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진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잿살운에 주위 사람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고 학생은 명문대학에 욕심을 내어 합격하고 배신이나 관재, 구설에도 큰 돈이 들어오는 횡재수가 있습니다. 신장 개업을 하거나 시험이나 취직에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정예부대를 양성할 수 있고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할 수 있습니다. 사법기관이나 군인을 상대로 재물을 얻는 운입니다. 종업원이나 친지나 지인 중 여자의 도움으로 또는 부친의 도움으로 성공하며 투기제를 취득하거나 편재인 학비 보조금이나 의연금이나 지원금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여자를 후원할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종업원의 노력으로 사업이 번창하고 정재인 은행대출이나 여행제의 대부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묘지는 해가 되어 정신이 결백하고 용모 준수하고 지조를 지키고 착한 일을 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잿살운에 직장이나 가정의 변동이 심하여 불안하고 명예손상이나 실물수나 관재수를 겪으며 자기 실속을 차리며 본분을 소홀히 하고 윗사람 눈치만 보니 만사가 막히는 운입니다. 남을 배신하거나 모사를 꾸며 실리를 취하거나 퇴직이나 이직이나 권고 사직을 당할 수 있습니다. 급성질환으로 수술을 받거나 금전거래나 동업을 하다가 손재를 겪을 수 있고 역모를 주동하다가 재난을 겪을 수 있고 노름을 하다가 경찰에 들킬 수 있고 억압된 상황에서 고초를 당할 수 있습니다. 자매나 동료로 인하여 관재를 겪거나 송사로 인하여 증인으로 출석할 수도 있습니다. 부친으로 인해 손실을 겪거나 부친의 재산이 압류되어 송사를 겪고 여자 문제로 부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성폭력 문제나 간통으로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사기나 탈세나 횡령으로 관재를 겪을 수 있고 부친이 감금당할 수도 있습니다. 아내로 인하여 손실을 겪거나 재산의 압류나 송사를 겪고 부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아내가 성폭력이나 간통으로 송사를 겪을 수 있고 아내가 감금당할 수도 있습니다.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습니다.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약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부친이나 이복 형제를 걱정하거나 재산을 지출하게 되거나 여자에게 돈을 빼앗기는 운입니다. 돈의 지출이 합법적으로 발생하며 겁재인 여행제와 편재인 부친이나 처남과의 갈등으로 재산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아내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손실을 겪거나 살인 강도 행위에 가담할 수도 있습니다. 사기나 부도로 또는 사고로 손실이 발생하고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타인으로 인하여 손해를 보고 육친 사이의 관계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하고 이성 문제로 손해볼 수 있습니다.
현금의 손실이 발생하고 사기나 강도를 당하여 질병이나 파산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처의 질병으로 지출하여 폐가 망신할 수 있고 과격함과 고집으로 불상사가 일어나 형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자로 인하여 손해보거나 천재지변의 피해나 돌발 사고로 경제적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월주 정재는 금전운이 나쁘고 사기를 당하거나 처의 질병이나 사망으로 또는 종업원의 실수나 사기나 간통사건으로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묘지는 해가 되어 육친불화를 겪거나 중상모략하고 골육무정하며 가산탕진할 수 있고 호사불성하고 고독하고 멸시나 배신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우위, 간장, 이마, 수종, 모세혈관, 간, 천식, 관절염, 신경통, 타박상, 각기병에 주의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자중하며 처신을 절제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